자, 우리 지난 시간에 조상님이 중요한 일이 생기면 꿈에서 꼭 나타나가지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그 비슷한 사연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분을 편의상 제가 유진 씨라고 할게요.
네.
유진 씨가 꾼 신기한 꿈에 대한 얘기인데요. 유진 씨네 어머니는 유진 씨가 어릴 때 이혼을 하셔가지고 어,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혼자 요 분을 키우셨대요. 근데 신기하게 요 분이 어릴 때부터 그렇게 자주 아프고 잔병 치레를 좀 많이 했었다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어머니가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셨대요.
네.
그러다가 초등학교 육 학년쯤에 올라갔을 때 그때도 알 수 없는 이런 고열과 약간 몸살처럼 온몸이 아픈 그런 증상들 때문에 병원을 가도 자꾸 이유가 없다라고 하다 보니까 어, 또 막 밤에 고열에 시달리면 응급실에 실려가는 일이 되게 많았었대.
네. 음. 네.
이분이 좀 심각했었나 봐.
네. 아.
그래서 응급실에 실려가가지고 주사나 링거를 맞으면은 그 순간만 열이 내려가고 또다시 시간이 지나면 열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학교도 못 가고 집에 누워있는 날들이 상당히 많았었다고 합니다.
네. 와. 네.
그래서 그날도 열이 엄청나게 또 올라가지고 유진 씨가 학교를 못 가고 방에 누워있고 어머니는 부엌에서 유진 씨한테 줄 죽을 이렇게 끓이고 계셨대요. 근데 왜 우리 열이 너무 많이 나게 되면은 좀 몽롱해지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요 분이 죽을 끓이고 있는 어머니의 그 모습을 거실에서 부엌까지 보이니까 그 뒷모습을 쳐다보고 있다가 잠깐 잠에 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좀 자나 싶더니 꿈에서 깼대. 잠에서 깼대. 근데 잠에서 깨서 눈을 떴는데 갑자기 자기가 누워있는 요 중심이 있고 주변으로 어른들이 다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다고 합니다.
네.
근데 웬 할머니 한 분이랑 아저씨 두 분, 그리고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유진 씨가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주변에 앉아갖고 누워있는 유진 씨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더래요. 앉아가지고 다들 무슨 구경하시듯이.
네.
근데 태어나서 처음 보는 사람들의 얼굴이다 보니까 아, 누구지? 내가 알 수 없는 친척분들인가? 뭐 아빠 쪽에서 친가 쪽에 어른들인가? 라고, 아니면 이게 꿈인가? 라는 생각까지 했는데 부엌에서 어머니가 죽을 끓이는 소리가 계속 들리더래요.
아. 네.
그래서 아, 이게 꿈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옆에 앉아있던 아저씨가 유진 씨를 한참을 쳐다보더니 그 옆에 있는 아줌마, 아줌마를 향해서 아, 이젠 방법이 없겠다.
라고 하면서 누워있는 유진 씨를 팔을 잡고 일으켜 세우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랑 같이 나가자 라는 얘기를 하더래요.
네.
그래서 너무 어, 유진 씨가 깜짝 놀라니까 이제 누워있으니까 자기를 이렇게 세우려고 땡길 거 아니야.
네.
그렇고 땡기려는 순간 그 옆에 계시던 할머니가 아저씨 손을 탁 치더니 그 손 건들 생각도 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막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더래요.
네.
그러면서 싸움이 나기 시작했대.
네.
할머니가 아니 어디를 데리고 가려고 하냐라고 하고 아저씨는 이제 데리고 가려고 빨리 얘 보고 일어나라고 너 일어나라고 자기랑 가자고 막 이러니까 유진 씨가 이 상황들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부엌에 있는 엄마를 부르려고 했지만 할머니가 너무 화를 크게 내고 있는 상황이었고 또 주변의 어른들도 처음 보니까 무섭잖아.
네. 와. 그쵸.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어린 마음에 이분이 꼼짝도 못하고 또 신기하게 목소리가 또 잘 안 나오더래 그때. 그래갖고 그냥 가만히 이제 부들부들 떨면서 누워 있었대요.
네.
그러자 할머니가 이제 막 싸우더니 갑자기 누워있는 유진 씨의 이마에 손을 갖다 대더니 아가 아프지 말거라. 이제 괜찮을 거다. 라고 하면서 어린 유진 씨의 손을 잡아주는데 그 순간 신기하게 눈물이 갑자기 나더니 네. 눈물이 막 이렇게 나기 시작하더래요. 그래서 이 눈이 손이 잡혀 있으니까 눈, 눈물이 나니까 자기도 모르게 눈이 이렇게 깜빡깜빡거렸대.
네.
근데 눈을 감았다가 뜨니까 신기하게 모든 사람들이 사라지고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부엌에는 어머니가 죽을 끓이는 소리가 들려오더래요. 그래서 유진 씨는 엄마를 큰 소리로 불렀고 엄마가 이제 오니까 엄마 방금 그 사람들 누구였어? 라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네.
그러자 어머니가 방금 누구? 라고 되물어봤대요. 그래서 유진 씨가 자기가 겪었던 얘기들을 해줬더니 엄마가 아, 너가 아파서 꿈을 꿨나 보다 라고 대수롭지 않게 반응을 하면서 방을 나가려고 하던 그때 어머니가 갑자기 뒤돌아보시더니 잠깐만, 근데 그 할머니가 어떻게 생겼다고? 라고 다시 되물어봤대요. 근데 유진 씨는 이 처음 본 할머니이기도 하고 또 어린아이들이 할머니가 다 사실 비슷하게 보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자세히 묘사를 할 수가 없는데 신기하게 할머니가 자기 손을 잡아줄 때 옆에가 보였었는데 이런 살구 색깔 비녀 같은 걸 꼽고 있는 그 기억이 선명하게 기억이 나더래요. 그래서 아, 할머니가 머리에 이런 살색 같이 약간 살구색 같은 그런 비녀를 꼽고 있었어 라고 했더니 어머니가 소스라치게 깜짝 놀라더니 엄마의 엄마. 그러니까 아니지.
증조 할머니.
유진 씨한테 외할머니인 거지. 엄마한테는 엄마. 아. 유진 씨한테는 외할머니가 평소에 그 살구 색깔 비녀를 늘 꼽고 다니셨대요. 근데 외할머니는 유진 씨 어머니가 스물여섯 살 때 일찍 돌아가신 거야. 돌아가셔가지고 유진 씨는 단 한 번도 뵌 적도 없고 얘기를 들은 적도 없었대. 왜냐면 엄마가 너무 어릴 때 돌아가셨으니까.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이 어린 아이가 그 살구 색깔 비녀를 얘기를 하니까 이 어머니가 너무 깜짝 놀라신 거야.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유진 씨는 운이 좋게 어떤 병원에서 교수님을 만나게 됐는데 그분 덕분에 이 유진 씨가 계속 고열에 시달리는 원인을 정확하게 알게 돼가지고 긴급 수술을 받았고 네. 다행히 몸이 엄청나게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도 유진 씨가 몸이 안 좋을 때가 있, 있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면은 이 살구색 비녀를 꼽은 할머니가 꿈에 나와가지고 아픈 유진 씨를 이렇게 들여다보고는 가시는 그런 꿈들을 종종 꾸게 되었었대요. 그러던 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네. 어느 날 유진 씨가 꿈을 꿨는데 그날은 신기하게 살아계시는 큰 외삼촌이 꿈속에 보이더래. 근데 큰 외삼촌이 이렇게 서가지고 멀뚱멀뚱 서 있는데 저 멀리서 그 살구색 비녀를 꼽은 할머니가 엄청나게 무거워 보이는 짐을 양손에다 바리바리 들고서는 이쪽으로 걸어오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촌 이름이 예를 들어서 동길이면은 네. 할머니가 갑자기 외삼촌을 향해서 동길아, 이것 좀 같이 들어라! 라고 하면서 그 무거운 짐을 삼촌한테 건네더래요. 네. 근데 옆에 있던 유진 씨가 자기도 이걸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할머니 저도 같이 들게요 라고 그 짐을 뺏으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할머니가 엄청나게 화를 내더니 너는 그냥 있어라면서 네가 왜 이걸 들고 가려고 하냐, 이건 동길이랑 나랑만 들고 갈 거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차갑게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뭔가 뻘쭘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잖아. 그래갖고 자기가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그 무거운 짐을 할머니와 그 동길 삼촌이 나눠서 두 사람이 들더니 두 사람은 어떤 언덕, 곳, 언덕 같은 곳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고 그 둘의 뒷모습을 그냥 멀끔히 쳐다보다가 갑자기 울리는 전화벨 소리에 네. 잠에서 깼는데
설마.
엄마가 전화를 받은 거야. 네. 동길 삼촌이 돌아가셨다는 부고 전화였었다고 합니다.
꿈을 꾸고 전화벨이.
바로 전화벨 소리 꿈에서 깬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 꿈 얘기를 당시에 말을 못하다가 장례가 끝난 뒤에 어머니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할머니가 너를 도와주려고 자꾸 꿈에 나오시는 것 같은데 자꾸 어쨌든 간에 꿈에 나오는 게 돌아가신 분이 꿈에 나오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서 당시에 엄마가 그 할머니 천도제를 지내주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 뒤로부터는 이제 정말 큰일이 있을 때만 나오시고 자잘하게 아프거나 이럴 때는 잘 안 나오셨대요.
아, 근데 그 할머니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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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하시나 보다.
그치.
음.
이렇게 해서 끝에는 결국엔 할머니를 천도제를 지내줬었대요.
신기하죠?
신기해요. 근데 천도제를 지내드리면 뭐 자주 오시는 게 안 오시고 뭐 이런 건 거예요?
내가 그거 물어볼 줄 알았지. 그래서 제가 천도제에 대한 오해와 잘못된 해석에 대해서 오늘은 좀
또 좋아하는 시간이 우리 서브 컨텐츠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
교육 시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귀신손은 가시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귀신이 자꾸 와서 이쁘다고 만지면은 그 가시손으로 만지면 어떻겠어요? 우리는 다 피가 철철철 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다치거나 흉이 생기거나 한다는 건데, 아마 요 유진 씨네 어머니 역시도 할머니가 자꾸 꿈에 나오고 할머니가 아무리 예뻐한다 하더라도 귀신손은 가시손이다 보니까 자꾸 와서 만지는 게 안 좋다라고 판단을 들여서 천도제를 해드린 것 같은데, 사실 천도제를 한다고 해서 할머니가 계시다가 가시는 개념은 아닙니다. 그러면은 나를 도와주는 조상이 천도제를 안 해야지, 안 가셔야지, 나 도와주시잖아. 그치, 내 수호신으로 계속 남았으면 좋겠지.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천도제는 제가 일반인이 정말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은 이 한을 풀어주는 거고, 호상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수호신이 되어서 나타나서 자꾸 도와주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저승세계에서 승격을 시켜주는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아, 이게 보통 이제 보내려는 것만 너무 생각을 하니까
그치. 그래서 실제로 손님들 중에서 우리 할머니 자꾸 꿈에 나와. 근데 천도제 잘못했다가 할머니 가실까 봐. 그럼 나 도와주는 수호신 보내면 안 되잖아. 그래서 천도제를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봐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던 억울하게 가셨거나 갑작스럽게 가신 분들은 못 떠나고 머무르는 이유가 결국에는 한 때문이거든요. 이 한을 못 풀어서예요. 그럼 어떤 한이냐? 내가 더 살 수 있었는데 못 살았다. 그리고 더 산다면 내가 이랬을 텐데 못 살았다. 그리고 내가 갑자기 죽게 되니까 내가 못한 말들이 많잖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한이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이 한을 풀어주는 과정이 천도제예요. 근데 이 한을 어떻게 푸냐? 못 산 인생을 다시 다시 이렇게 생명을 불어 넣어줄 순 없잖아. 물론 환생이라는 개념은 있지만. 그러니까 무당이 어떻게 보면 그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건데, 네. 무당들은 이 몸에다가 그 죽은 망자를 실을 수도 있고 네. 잠깐 몸을 빌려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어, 우리 그때 왜 장례 지도사님이 오셔가지고 일반인이 빙의된 얘기를 하셨거든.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무당은 아니지만 네. 일반인이 귀신한테 몸을 빌려준 거나 마찬가지야. 근데 이렇게 되면 무당이 아니더라도 사실 일반인도 몸을 빌려줄 수는 있어. 근데 문제는 귀신이 안 가고 싶잖아. 어? 얘 몸에 머무르니까 좋네. 그럼 나 그치.
말도 하고.
한을 푸는 개념이 아니라 와가지고 이제 안 떠나려고 하니까 아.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더 한을 묶는 느낌이 될 수 있네요.
그럼 얘는 뭔 죄야? 여기도 또 조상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너 누군데 왜 우리 자손의 몸을 탐내? 하면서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야, 완전 그냥 푸닥거리가 되는 거네. 싸우자 귀신아 이렇게 되는 거 서로.
그래서 이렇게 자꾸 죽은 귀신들이 들어왔고 몸 껍데기를 빌려주게 되면은 네 귀신이 나갔는 줄도 모르고 또 언제 누가 또 다시 붙을지도 모르고 네. 하다 보니까 내 몸인데 내 몸이 아닌 경우가 생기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는 심각한 거고 안 좋은 거고, 그래서 무당 몸을 빌리는 겁니다. 무당은요, 몸을 빌려줘도 어떻게 보면 신이 계시잖아요, 뒤에. 그러니까 신이 그만 이제 나갈 때 이러면은 귀신이 아쉬워도 나가야 되는 겁니다. 아. 빌려주는 시간이 이제 다 됐네? 한 시간 자유이용권 끝났습니다. 이제 나가세요. 이러면은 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귀신이 사실은 제가 늘 얘기하다시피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착한 귀신은 바로 가겠지만 이게 안 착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무당이 모시는 신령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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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아까 약속한 거랑 다르네? 한 시간 자유이용권 쓰기로 해놓고서 요놈 안 되겠네? 하면서 이제 혼내주시는 거고, 그래서 무당한테 안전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천도제라는 게 이렇게 죽은 망자가 무당 몸에 들어와가지고 마음껏 놀게 해준 다음에 이제 씻는 과정이 끝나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못했던 말, 못 전했던 것들을 다 풀고 나서 이게 끝나게 되면은 한을 풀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보내드려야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미련 없이 이제
그치. 그래서 다음 단계 천도제를 진행하는 그 과정들을 하는 게 이게 천도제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게 한만 푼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그럼 일반인 몸에 실리면 되지. 우리가 굳이 왜 비싼 돈 주고 천도제 해? 얘 기분 열렸네? 야, 네 몸 잠깐 빌려줘. 내 한 시간만 쓸게. 하고 하면 되잖아. 그럼 싸게 치잖아. 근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러면 이 사람은 큰일 날 수가 있다 보니까 안전한 무당 몸에 하는 거고, 또 이게 한을 다 풀어준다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다음 보내는 과정까지, 환생을 시키는 과정까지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바리공주가 나오는 거고, 바리공주가 망자를 데리고 가서 어떻게 보면은 저기 저승의 문을 다 돈 다음에 그리고 깨끗하게 환생되는 것까지, 이 모든 게 천도제예요. 그래서 천도제가 복잡하기도 하고 큰 굿이에요, 천도제는. 근데 왜 우리 보통 절에서 천도제를 많이 지나잖아요. 이게 다른 게 실제로 어떤 스님 중에 천도제를 진행을 하는데 귀신이 옆에 와가지고 계속 자기 얘기 좀 해달라고, 자기 잠깐만 실어달라고, 자손들한테 잠깐 잠깐 몸 좀 빌려달라고 계속 귀찮게 해가지고 자기가 되게 성가신다라는 표현을 하신 분도 계세요.
그 천도제 주인공이 아닌 다른.
아니지, 아니지. 예를 들어서 내가 A의 천도제를 해줬는데 스님들은 무당의 역할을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몸을 빌려주는 게 아니잖아. 경문을 읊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아까 그 과정에서 몸에 실어서 한을 푸는 과정은 빼잖아, 여기는.
네, 네.
그러니까 단계만 있는 거잖아요. 천도제의 단계. 이것만 해줘야 되는데 무, 그 귀신이 와갖고 아니 나 좀 실어봐봐. 나 몸 잠깐만 좀 빌려주세요.
할 말이 있다.
나 할 말 있어. 그러다 보니까 스님이 아 그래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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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너 줄, 줄 서갖고 저기 저기 저승길 따라가. 이제 이렇게 경을 읊으시는데 계속 이걸 방해를 해가지고 힘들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던 게 있는데, 이게 절에서는 무당처럼 스님들이 이제 망자를 씻지를 않잖아요. 그러면 이 과정을 빼고 어떻게 보면은 요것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귀신 입장에서는 사실 좀 섭섭하지. 왜냐면은 나도 누구 몸 빌려가지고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하고 싶은데 그게 없다 보니까. 근데 이건 집안마다 달라요. 또 요걸 좋아하는 집들이 있고 요거를 없이 그냥 깔끔하게 보냈으면 하는 집들은 보통 깔끔하게 보내.
그쵸, 그쵸.
또 호상을 했다거나 잘 가신 분들 이미 내가 유언까지 남겨 유언장도 다 남겼어. 그러면은 이제 뒤뒤에 스님들이 하신 절에서 크게 하는 그걸 또 선호. 이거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 같아. 어, 선호도인 것 같아. 그래서 하는 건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호상이라거나 아니면 유언장까지 다 남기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 절에다 의뢰하는 경우가 많고, 이제 무당들이 그래서 유독 한이 많다거나 스스로 목숨을 끊었거나 객사하셨다거나 이런 분들이 조금은 무당한테 더 많이 오는 것도 있어요.
네.
음.
아, 그쵸.
근데 아까 얘기했던 두 번째 유진 씨네 할머니 같은 경우는 수호신으로 오셨잖아. 가시면 안 되지. 날 지켜주셔야지.
어, 그쵸.
근데 요 할머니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가시손이잖아요. 그러니까 할머니는 날 위해서 자꾸 꿈에 나와서 알려주시는데 이 과정에서 봐, 아까도 모르는 아줌마, 아저씨 다 따라왔잖아.
네. 아, 네.
귀신들이잖아요. 자꾸 들락날락거리잖아. 그러면은 그들도 물론 조상이겠지만 이렇게 자꾸 줄줄이 다른 귀신들도 우리 집안 조상이긴 하지만 다른 귀신들도 자꾸 줄줄이 들어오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유진 씨 할머니 같은 경우는 도력이 높으시다 보니까 이게 가능한 거지, 유진 씨는 무당이 아니잖아.
네. 네.
할머니가 도력이 높은 거지.
그쵸.
유진 씨가 도력이 높은 건 아니야.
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불필요한 귀문이 열릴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래서 할머니를 약간의 귀신의 세계에서 격상시켜주는, 진급시켜주는 개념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
이 여기서 천도제는.
아,
그래서 할머니를 좋은 옷을 해드려가지고 음. 어떻게 보면은 진짜 그냥 격상시켜드리는 게 천도제예요. 그래서 무당들도 가까운 조상, 가까운 이런 가족들이 돌아가시거나 하면 천도제를 세 번을 지내줘요.
아,
계속 격상, 격상, 격상 시켜줘서 이 분이 내 꿈에 들어온다거나 나에게 어떠한 역할을 하신다 하더라도 거의 신에 못지않게
만렙으로 이제 뭔가 역할을 하실 수 있게.
하실 수 있게. 그래서 이때는 천도제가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막 전문 용어 써서 하면은 어차피 일반인들도 이해하기도 힘들 뿐더러 정말 쉽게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건데, 그러다 보니까 수호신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할머니가 더욱더 우리 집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게끔 힘을 실어다 드리는 거예요.
약간 그런 느낌도 있네요. 옛날에는 감내나라 배내나라 막 이거저거 다 얘기하다가 지금 이제 정말 핵심적인 것만 이렇게 툭 툭.
그치.
그래서 뭐 잔병치레하는 거엔 안 나타나지만 큼직큼직한 사건에는 다시 나타나시기도 하고.
그치. 그 그런 거죠.
아, 신기하다. 저 오늘 처음, 저도 천도제라는 개념이 전자 얘기만 해당되는 줄 알았어요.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무당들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자기 직계 조상님들은 이 천도제를 세 번씩 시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부잣집에서도 천도제를 세 번씩 하는 건 사실입니다. 계속 격상시키는 거예요. 한 번 하기도 힘든 게 천도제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 하는 것도 대단하다라고 하시, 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수호신 역할을 해주는 조상님들은 보내는 개념은 아니다. 격상시켜드리는 거다. 더 좋은 옷 입혀드리고 귀신의 세계에서도 어떻게 보면 어깨에 힘 딱 하게 드리는 거지. 그런 거.
별이 하나였다면 두 개 생기고 세 개 생기고.
그치, 별, 어, 그치. 그래서 그런 개념이다. 그래서 오늘 이런 얘기를 해봤는데 실제로요, 이렇게 자손이 아까 같은 경우는 자손이 힘들어하다 보니까 조상에서 와가지고 도와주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반대로 내 자녀가 나를 너무 힘들게 해.
네. 네.
그럴 때면은 조상이 데리고 가려고 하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 자녀, 내 자녀의 자녀니까 내 자녀를 힘들게 하니까.
그래서 제가 실제로 요거는 저희 손님 얘기였는데 그 손님 중에 자녀가 한 분 계셨는데 약간 그런 지체장애를 앓고 있었던 거야, 자녀가.
네.
근데 꿈에 자꾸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와가지고 걔를 데리고 가야겠다 라는 꿈을 자꾸 꾸게 된 거야. 근데 이분이 어쨌든 간에 현실적으로 장애를 가진 자녀를 데리고 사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내 새끼다 보니까 어떻게든 잘 살아가려고 하는데 자꾸 꿈에서 조상님들이 나와가지고 데리고 가겠다, 데리고 가겠다, 데려가야겠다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거는 내 자녀를 고생시키지 않으려고 실제로 조상에서 이렇게 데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렇다. 왜냐면 이 자녀도 나의 자녀니까 그 밑에 자녀도 나의 자녀지만 위에 분 입장에서는.
그치, 위에 분 입장에서는.
네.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산 사람도 똑같아요. 그래서 왜 우리 친정 엄마가 내 자녀를 힘들게 하는 손자, 손녀는 싫어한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내 자식이 물론 손자, 손녀라면 너무 이쁘지만 내 자식이 힘들어하면은 싫다라는 소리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님도 똑같은 거지.
그러네.
가까운 내 새끼가 더
그치. 그래서 그런 꿈을 자꾸 꿔가지고 그 집도 결국에는 천도제를 해가지고 조상님들이 다 달랬었거든요. 그래도 어떻게든 우리가 키워보겠다 라고 해가지고 그 뒤로부터는 꿈에 안 나타났다고 하더라고.
음. 와, 대화가 됐네요, 소통이.
와, 진짜 반대의 완전 경우구나.
그치. 이 반대의 경우지. 이런 일이 있었고 또 어, 저희 지인 중에 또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음, 점을 보러 왔는데 거기가 신혼이었거든요. 신혼? 네. 근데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저는 지인 점을 안 봐요. 왜냐면은 지인들한테는 나쁜 소리도 못 하겠고 네. 서로 어색해져. 아, 그렇죠. 예를 들어서 막 벨라 씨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어. 막 이제 막 너무 기분 좋아. 근데 점 봤는데 아, 안 될 것 같은데? 하면 이 사람도 기분 나쁘고 그렇죠. 나도 민망하고. 근데 막 우리 다음 주에 막 모임 있어갖고 만나야 돼, 사석에서. 아. 그러면은 지도 기분 나쁘고 나도 이런 상황을 만든 얘가 짜증나.
그쵸.
왜 내가 눈치 봐야 되지? 이 생각에 난 제대로 얘기해줬을 뿐인데 그러다 진짜 사업이 안 됐어. 그러면은 뭔가 나도 미안해져.
맞아. 내 말이 씨가 된 거 같다고 걔는 생각할 거 아니야.
어. 그 사람 생각할 수도 있어. 원래 잘 될 수도 있었는데 뭔가 찜찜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인들 점은 웬만해선 절대 안 봐요. 그냥 오, 오, 와도 화내요 막. 어, 오면 화내고 하는데 이제 어떤 지인이 하도 쫄라가지고 자기는 나쁜 말 해줘도 괜찮다 라고 해서 저한테 점을 보러 오게 됐어요. 근데 그 친구가 신혼이었어 그때도. 근데 아이가 안 생기는 거야. 그래서 아이가 생기고 싶다라는 거를 상담을 하러 왔는데 이 여자 쪽 조상에서 막고 있는 거예요. 아이를 안 생기게 하려고.
네.
네. 근데 이제 그때 화경으로 보니까 남자가 엄청나게 얘를 고생시키는 얘기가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둘이의 결과물인 어떻게 보면은 결실인 자손을 안 주려고 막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막 너무 좋을 때고 결혼 잘한 것 같고 아이 언제가 그걸 물어보란 제가 너네 이혼할 것 같은데? 그리고 너네 집 조상에서 아이를 막고 있다. 너를 위해서. 해갖고 이 친구가 굉장히 기분 나쁘게 갔어. 아니 나 언제 애 낳는지 그거 궁금하러 왔는데 무슨 우리 조상에서 막고 있다라고 하고 너네 이혼할 것 같은데 이 소리 하니까 라고 하고 그 친구는 채 일 년도 안 돼서 이혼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진짜로 여자 쪽 조상에서 애를 못 낳게 막고 있더라고.
그래, 애기 나면은 뭐 이혼하기가.
애기 낳으면 이혼 못 하니까 그때부터는. 그리고 이혼을 했던 것도 물론 둘 다 잘못이겠지만 어, 남자 쪽에서 좀 더 잘못이 있긴 했었어. 음, 그래서 결국은
와, 근데 진짜 이 얘기 들으니까 확 와닿네요. 친한 사람을 이제 점사 보시는 게 애매하다는, 서로가 좀 불편해질 수밖에 없을 수 있으니까.
그쵸. 서로가 힘들죠. 물론 좋은 얘기 나오고 얘가 또 잘 되면 나도 좋지. 근데 모든 사람들이 열 명 기준으로 해서 다 좋은 얘기가 나올 순 없어. 우리 인생이라는 게. 근데 어쨌든 간에 그때는 그래 자기도 나쁜 얘기 들어도 괜찮다 해가지고 제가 그냥 다 솔직하게 얘기해버렸거든요. 근데 진짜 표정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내가 그래갖고 그 친구 가고 나서 아 저것도 내 욕 엄청 하겠네. 다시는 안 봐줘야지. 어떤 누구라도 지인들은 내가 그때도 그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일 년 후에 그런 일이 있었더라고.
연락이 이렇게 왔는데.
잘 지내요? 응, 다행히 잘은 지내는데 어쨌든 지인 점은 그래서 제가 안 보는 거예요. 음.
왜냐면 저도 몇 번 물어봤었거든요. 선생님 저 보고 싶은데, 근데 선생님이 딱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친분이 어느 정도 생기면 저는 안 봐준다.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러고 바로 <laughs> 바로 기법. 네, 알겠습니다. 이랬죠.
그래서 저는 지인들을 그래서 안 봐줍니다. 어, 어, 서로 좋을 것도 없고 야 무당 오십만이야 딴 데 가. 저는 이러거든요. <laughs> 그래서 최근에도 어떤 친구가 뜬금없이 디엠으로 뭐 자기 지인이 뭐 신내림 받고 싶은데 음. 뭐 언니한테 가도 돼요? 라고 디엠으로 왔는데 이거는 디엠으로 할 게 아니지 라는 생각 들어갖고 어, 딴 데 가. 야 무당 오십만이야. 딴 데 가. 집 앞에도 무당 있어. 집 앞에도. <laughs> 집 앞에도 무당 있어.
근데 맞아요. 집 동네에 무조건 있으니까.
오 분은 오 분 거리 안에 있어. 잘 찾아보면 거기 가. 제가 이러거든요, 저는. 아무튼 그 이유가 있다, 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유진 씨네 집 얘기를 해봤는데 참 이렇게 집안에 어쨌든 간에 좋은 일 안 좋은 일 있을 때마다 나를 지켜주시는 수호신이 있다라는 거는 참 좋은 일이죠.
참 감사한 거네요. 예.